안녕하세요. 오월 칠일 주간 배송 나갑니다. 오늘은 날씨가 좀 쌀쌀하네요. 자, 지금 현재 시간, 어, 열 시 이십 분이고요. 지금 벌써 노선이 떴는데 반품권 한 개 있지만 제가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. 열 시 사십 분부터 이 차를 할 수 있지 싶은데 일단 빨리 가가지고 빨리 해놔놓고, 어, 오늘도 좀 할 일이 있습니다. 그 엄마가 다리가 아프시다 그래가지고 병원을 가보자 하니까 엄마가 뭐 늘 그런 증상인데 뭐 감시 이렇게 하는데 지금 영 걷지를 못하거든. 그래서 일단 갔다 와서 일단 밥을 먹고, 어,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봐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다리, 저도 다리가 좀 많이 아픈데 왜 다리에 공기압, 이 다리를 넣으면 공기압으로 쭉쭉 주물러 주는 거 있잖아요. 그, 그걸 하나 사고 싶은데 엄마 저래 갖고 하나 사야 되겠다. 그 일단 한번 지난번에도 그 제품을 종류가 많던데 많이 봤는데 오늘 보고 하나 주문해야 되겠어요. 나도 다리 아프고 엄마도 영 뭐 다리 아파서 저러니까 그 병원 가자 그러면 또 병원도 가기 싫어하네. 아, 일단 갔다 와서 문제 해결을 하겠습니다. 자, 출발합니다. 열 시 사십 분 지금 캠프에 도착했는데 어제까지는 또 열 시 사십 분에 입차 가능하다고 입차하라고 해가지고 오늘도 일찍 왔더만 꼭 내가 일찍 오는 날은 입차를 안 돼. 열한 시 입차 공지가 또 떴어. 아, 또 이십 분 기다려야 돼. 에이, 해피 오줌도 못 늘고 왔는데 해피 오줌이나 좀 늘고 올걸. 아, 내 기다리려고 하면 이제 오줌 터진다 이제. 큰일 났다. 일단 좀 기다리다가 또 들어가겠습니다. 열한 시 사십칠 분 물건 다 실었고요. 저 오늘 한 발이 더 와야 됩니다. 지금 백업 물량이 떠가지고 백업을 둘이서 지금 나눠야 됐거든요. 지인 한 분이 몸이 아파서 못 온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백이십 몇 개를 받았는데 그 아는 언니랑 같이 이제 둘이 나눠 하기로 했어요. 아, 근데 나는 근육이 너무 늘래. 두 번째 백업 물량이 지금 나는 근육이 너무 넓고 같이 나누는 언니는 쪼막쪼막 요렇게 있는 거야. 아이씨, 신경질 나, 씨. 어쨌든 빨리 갔다 와야 되겠습니다. 이거 너무 오래 걸릴 것 같네요. 오늘 팔십 몇 가구에 백오십오 개인가 떴습니다. 하, 가구수 장난 아니다. 열두 시 삼 분 첫 번째 배송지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부터 빨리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아파트입니다. 자, 시작합니다. 아, 경비실을 맡겨야 돼가지고 경비실 한 두 건을 맡겼거든. 엄청 짜증을 내신다. 돌겠다 진짜. 우리도 곤란하잖아. 고객이 원하는 대로 해줘야 되는데 요즘 경비실 안 맡기는데 왜 맡기냐고 막 신경, 신경질을 내시는데 내가 거기서 같이 화를 낼 수가 없으니까 아 진짜 문제라고 하면서 택배 문제라고 하면서 자꾸 그러는 거야. 어, 우리는 어떻게 고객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 또 해드려야 우리도 지금 태클을 안 받는다. 안 그러면 그거를 자꾸 이제 얘기를 하시니까 어쩔 수가 없다. 죄송합니다. 하, 아니, 우리는 무슨 죄냐. 진짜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해요. 쿠팡이 문제다 문제 이래. 쿠팡 많이 시켰는데 그 주민들한테 캐야 되지 우리한테 가면 어떡하냐. 아, 정말 힘들다 힘들어. 아, 이런 짐이 다 들어갑니다. 이것 때문에 내 공간을 많이 차지했어. 어린이 미끄럼틀. 아, 자, 올라갑니다. 이게 한 집 겁니다. 여러분들 꿀팁 하나 드릴게요. 어, 쌀 같은 거 좀 무거운 거 있잖아. 무거운 거는 그냥 우리 같이 차가 좀 작은 차에는 싣지를 못하잖아. 힘들기도 하고. 하고 오늘은 이제 쌀이 두 개였어요. 두 개여가지고 일단 박스를 뺐어. 박스 빼고 안에 쌀만 이렇게 따로 싣고 박스는 따로 접어가지고 현장에서 포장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현장에서 포장을 하면 좋습니다. 이렇게 실는 거. 별 훼손 없이 잘 할 수 있겠죠. 자, 이런 꿀팁 드렸습니다. 두 시 사십오 분 사십육 가구 다 했고요. 이제 서른여섯 가구 남았습니다. 가가지고 또 이제 분류를 소분을 해야 돼요. 아이고야, 그렇게 덥진 않아. 바람은 불고 지금 또 에어컨을 켜놨거든요. 자, 시동, 시동 걸어놓고, 어, 오늘은 막 경비실 맡겨라, 집으로 갖다 달라. 아, 오늘 진짜 너무 너무 일이 빡빡했어. 제 물량은 이제 다 했고요. 자, 이제 두 번째 물량 실으러 이제 스캔도 하고 또 소분하고 하려고 하면 시간이 조금 걸리겠네요. 지금 몇 시고 한 세 시에, 세 시 정도에 도착해가지고 출발하면 네 시 되겠다. 아휴, 일단 갑니다.
세 시 삼십오 분 두 번째 물건 다 실었습니다. 이거 뭐 이런 물건이 많노? 이거 다 박스야. 이제 봉다리는 몇 개 없고 지금 거의 다 박스예요. 박스도 막 크고 무겁고 막 다행히 물은 없는데 일단 박스가 굉장히 많네요. 지금 육십 몇 개인데도 꽉 찼습니다. 지금 앞에 하고 뒤에 하고 꽉 찼습니다. 일단 지금 빨리 출발할게요. 바람도 많이 붑니다. 열 가구 열세 개 남았어요. 다섯 시 사십삼 분이고요. 아, 더워 죽겠다. 아, 다리도 풀리고 눈도 풀리고. 아이고. 지금 총 팔십 몇 가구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아, 대다. 바깥에 또 가을 날씨 같다. 시원하네. 으쌰, 으쌰, 힘내자. 열 개만 안 된다. 아, 늦어도 다섯 시 반에는 끝날 줄 알았더니 한 시간 더 걸리네. 여섯 시 반 되겠다. 여섯 시 십육 분 업무 끝. 아, 죽겠다. 마지막 오 층이었어요. 근데 이 건물은 냄새가 좋네. 배도 고프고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고 지금 식혜 하나는 이럴 때는 먹어야 되겠다. 아, 뼈도 막 아픈 것 같다. 요 근래도 갑자기 너무 일어난 거 아닙니까? 아이고, 아, 시원해. 아, 바람은 진짜 많이 불어요. 아이고, 다 했다. 아이고, 다 했다. 오늘도 심야 확정됐는데 어제는 열 시 반이었고 오늘은 한 시 반에 떴어요. 어, 오늘 열 시 반 가면 내 죽지 싶다 진짜. 그래도 집에 가서 좀 쉬었다가 가야지. 아, 배가 너무 고프다. 여러분들 오늘 주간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이따가 또 심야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내 이렇게 힘들게 일하는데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.